구멍은 세 개인데 솥은 하나, 둘, 셋, 네 개 아닙니까?
예, 예, 예.
그 중간은 좀 커. 구멍도 크잖아.
예, 예, 그러니까 분해미가, 예,
요거보다 요 크잖아. 그죠? 크니까 여기는 솥을 한 구멍에다가 솥을 두 개 그은 거란
두 개, 소, 솥을 두 개 걸었네.
예, 예,
말이야. 그리고 뒤에도 조금 더 크고 요보다.
예.
딱 볼 줄 알아야 된단 말이야.
예.
근데 목수들이 이게 보겠냐고. 그 문화 뭐, 뭐 상식 없는 이거 뭐 어떻게 알겠나.
그렇죠.
나 딱 보니까 아 이거 구멍이 이게 좀 더 크고 솥이 솥자리가 두 개 있으니까 솥도 네 개인데 두 개는 한꺼번에 그러기 때문에 좀 불 들어가는 구멍이 좀 컸다.
예. 음, 예, 예.
그 위에는 이제 분행기고 해가지고 이렇게 밀어붙였다.
이 축조 연대는 얼마나 되었을까요?
오래됐어요.
백 년.
건봉사 오래되죠.
아, 백 년이 뭐요?
조선시대에 좀
아, 백 년이 뭐요?
야, 그러면은 몇백 년
더, 더 오래됐지.
불탄 지가 몇, 몇 번 났대요.
전에.
불이 몇 번 났대요.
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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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이오, 육이오만 해도 제법 되잖아요.
칠백 년, 한 사백 년.
예, 예.
선생님, 그 분해미가 일반 아궁이는 이렇게 벽에 바닥 이렇게 바로 넘어가잖아요.
예. 예.
그런데 저, 저건 분해미가 안으로 쭉 들어가고 위에서 이렇게 올라갔네요.
예, 그, 그, 넓게, 넓게 해놨죠.
예. 안쪽에서 훅 넘어갔네.
음. 그, 그것도 이제 여러 가지고, 그, 분행기를, 분행기를, 그, 요새 그 젊은 그 구들 가르치는 사람들은 그지, 개자리형으로 파가지고, 그거는 이제 구들 개자리를 그러더라고.
예, 예, 예,
저 위에는 고래 개자리를 그러고. 그, 그게 아니야. 그리고 우리 집에 앉아 특이한 거지, 나무가 없이 그 왕겨하고, 어, 제재소에 톱밥 있잖아요.
예,
그걸 가지고 앉아 이 방을, 넓은 방을 뜨시게 하는 방법이 있어. 그래서 이제 이 아궁이도 불을 여는 게 아니라 이 속에 안에다 불을 붙이면 이 숯이 되면서 소강기회가 내가 만들면서 이 열기가 굉장히 가니까, 아, 이 그 구두를 만들어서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불 지피는 장면이고 왕겨 이어가지고 이제 불을 지피도 좀 불은 없어. 다 탈 때까지 불이 없어.
예.
그 하면은 큰 고래 연기 나고 큰 고래에 고루 뜻이야 이게.
어.
그다음에 이제 아자.